할 게 얼마나 많은데 지금 <laughs> 아싸 그러고 있어. 씨. 자, 그러면 보면은 어, 어 뭐냐? 어, 자, now imagine what would happen if we uh, made the effort uh, to uh, save tigers. 어, 그죠? <clears throat> 자, 이제 상상해 어, 봐라. 어, what would happen? 자, 무엇이 일어날지.
이렇게
음, 만약에 어, 이거죠. 어, 어, 만약에 어, if we made 이것도 가정법 어, 과거 뭐야 이렇게. 자, 이러한 노력. <clears throat> 그래서 호랑이를 구하기 위한 그 노력을 우리가 만약에 한다면은 어, 무슨 일이 어, 이제 일어날지 한번 상상해 보죠. 음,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쵸. 이제 호랑이를 이제 구하기 위한 이제 그런 이제 좀 노력한다는 그거죠. 음. 항상 첫 번째 그게 이제 주제랑 관련이 있으니까. 어, tigers are considered an umbrella species. 자, 어, 호랑이는 <clears throat> 이거라고 어, 여겨진다. 아, 우산종이라고 어, 여겨지는데 this is an uh, ecological term uh, referring to species that live in a large area containing a variety of different ecosystems.
우선
어, 자, 이것은 어, 뭡니까?
생태학 용어이다.
생태학적 용어이다. 그죠? 어, 근데 이거 아니 refer, 오케이, refer to가 언급하다 아니면 뭐 가리키다 어, 이런 거죠.
언급하는 언급
그러니까 뭐뭐를 가리키는.
종을
자, 종인데 어, 여기에 사는 어, 어, 아주 큰 어떤 지역, 넓은 지역에 에, 사는데 어, 근데 여기 또 ing가 얘가 이제 꾸며줍니다.
우선종 큰 지역 음,
여기 여기 이거를 수식하고 있는 거죠. 어, contain 이제 포함한, 넓은 지역에 포함한. 자, <clears throat> 아주 다양한 어, 다양한 어, 이런 생태계를 이제 세계니까 이렇게 어, 아주 다양한 어, 버라이어티한 이러한 생태계를 포함하고 어, 가지고 있는 아주 큰 지역에서 살고 있는 그 종을 가리키는 어, 용어이다.
다른
그죠? 그러니까 호랑이는 아주 다양한 거기에서 사는 그런 것, 종이다.
<clears throat> 자, uh, if we choose to protect these species, we must conserve their habitat. 어, 이제 이제 해결책으로서 만약에 우리가 이거 한다면 어, 어, 자, 이 종을 보호하는 거, 보호하려고 하면은 어, 우리는 반드시 보존해야 된다. 걔네들의 이제 서식지를. 그래야 이제 서식지를 잘 해야 되는데 여기 이제 choose라는 이 동사는 이제 목적어 자리에 to만 쓸 수 있는 동사예요. 그래서 ing 쓰면 안 된다. 뭐 이런 거. 자, conserve 해야 돼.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서식지를 보존해야 되는데, 살려야 되는데 그 결과 the other species that share this habitat, including trees and insects, are protected too, as if 어, 나왔네요. There were a large umbrella being held over them. 어, 이 문장 어, 그쵸. 이제 잘 이거 음, 하도록 음. 어, 이 문장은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이걸 특히 잘 보고 어, 어, 이렇게 쓸 수 있으면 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그 서식지를 전체적으로 다 보존하는 거니까 거기 있는 애들도 다 보호, 보존이 된, 보호가 된다. 음. 그래서 그 다른 종들 어, 이 어, 서식지를 이제 같이 함께 공유하는 다른 그 종들, 어, 그다음에 얘네들이 be protected, 아, 이렇게 보호가 된다. 음. 어, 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를 포함해서 음, 그 다른 종이 이제 이 다른 이거지. 어, 나무도 있고 곤충도 있고 어, 이러한 어, 다른 것들이 또한 이거 된다. 자, as if 어, 마치 뭐뭐인 것처럼. 자, 여기서 as if 이제 하고 were가 나왔으니까 원래는 a large 어 해서 원래는 이제 vs 이래 가지고 이 there가 이제 유도부사니까 그래서 원래는 이제 was 이런 거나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이건 이제 as if 가정법 과거니까 이제 were를 썼다 하는 거 이거. 어, as if 가정법 과거. 그래서 여기에 뭐 was 쓰면 뭐 안 된다고 볼 수 있고 음. <clears throat> 뭐 당연히 뭐 is 이런 거 안 되고. 어, 그래서 근데 여기에 어 여기에 ing가 또 이렇게 꾸며주고 있다. 어, 이렇게.
어, 자, 큰 우산인데 being held.
갑자기.
어, 그치.
네.
어, 걔네들 위에 뭔가 우산이 이제 잡혀져 있는 상태니까는 우산이 뭔가 펼쳐져 있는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위에 어, 이 어, being held. 어, 자, 여기서 잠깐만. 여기서 분, 현재 분사의 후치 수식. 여기서 현재 수동에서 being을 생략 가능하다. 아, 여기서 이제 뭐 여기서 얘는 이제 생략도 가능한데 어, 그냥 여기서 이제 수동의 의미로서 어, 그냥 써놨다. 아, 그래서 being 피피. 어, 그래. 그래서 어, 마치 큰 우산이 있는 것처럼 어, 뭐 이러한 것을 말하는 것이다. 아. 어, 그래서 호랑이만 사는데 다른 애들도 같이 산다. 맞습니까?
결과. 음.
자, 일단 좀 봅시다.
Change.
Change. 자, <laughs> 자, 그래서 어, 그래서 지금까지 어, 나온 게 뭐였냐? 이게 뭐지? 소제목이 어디 갔냐? 야, interconnected world가 거기까지냐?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 아까 소제목. 소제목이 어디 있어? 맞지?
음, 네.
어. 자, 그래서 어, 우산종 그거라서 그거를 이제 그 서식지를 보호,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결책은 그 서식지를 다 보호하면 전체가 다 보호할 수 있다. 자, 작은 노력들. 근데 어, 자, 노력은 어, 아주 작게 했는데 결과는 큰 거. 가성비가 이제 좋은 거지. 어, now it's obvious that we must protect tigers. 자, 그쵸? 우리가 반드시 이거 해야 한다라는 것은 확실하다. 음. 어, 자, 보호해야 되는데 you may, however, 자, 그러나 you may still wonder how switching off the light helps. 어, 아, 맞다. 내일은 어, 내일 일곱 시.
일곱 시.
아, 이거 그쵸. 이제 이렇게 있으니까. 자, 그래서 어, 그러나 어, you may still wonder. 어, 너는 어, 여전히 궁금해할지도 어, 모르는데, 자, 어, 어떻게 이것이 어, 아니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게 어, 도움이 되는지.
이거. 어,
How부터예요?
어 이게 아니 이게 이제 의주동이지, 의주동. 의주동. 어, 그래서 여기 주어가 이제 ing니까 단수니까 s. 어, 그래요. 그래서 불 끄는 게 어떻게 그 도움이 되는지를 이렇게 뭐, 어, 할 수 있다. 음. 자, 그러면은 이제 뭐 이제 나오죠? Well, the lights in our homes require electricity and more than half of the world's electricity is created by burning fossil fuels. 자, 이제 이제 거꾸로 이제 가는데 <clears throat> 자, 그 이제 어, 빛, 뭐 조명, 어, 우리 <clears throat> 가정에 있는 그 조명은 어, 필요로 한다.
필요한
어, 전기를. 자, 얘 이제 전기고, 자, 그리고 어, more than 뭐뭐 이상, <clears throat> 절반 이상, 세계의 전기의 절반 이상이 어, 그쵸, 만들어진다.
음, 전 세계 전기 만들어진다. 화석연료.
어, 이거 화석, 어, 그래서 전 세계의 전기 절반 이상이 화석연료가 장난 아닌 거지.
화석.
음, 여기서 뭐 half of 이렇게 나올 때 이게 그 우리 예전에 부분사라 그래가지고 얘가 핵심이 아니고 the world electricity 이게 주어의 핵이라고 했지. 그래서 단수니까 이렇게. 음. 자, 그러면은 어, 전기, 이 전기는 화석 연료를 태운다. 그러니까는 화석 그 그죠. 그 이산화탄소. 그러니까는 우리가 지금 전기 쓰는 게 환경을 파괴하고 있다. 전기 꺼야 되나?
네?
전기를 꺼야 되나?
아,
<laughs> 그래요. 참, 아, 그렇죠. 어, when uh, burned, 자, 이 어, 화석연료가 이렇게 태워질 때, 연소될 때, 이산화탄소죠. carbon dioxide, 가 배출되죠. 그 어, 대기 중으로. 그리고 이것은 어, 그쵸. contribute to 이렇게 나와요. 어, 뭐에 기여하죠. 어, 기후 변화. 어, 예, 그죠. 자, 그래요. 그래서 어, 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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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적인 그래서 전기 우리가 쓰는 게 기후 변화랑 climate change has a number of negative effects including rising sea levels that threaten many parts of the world. 어, 어, 자, 그러면 이제 기후 변화는 어, 자, has 어, effect가 되죠. has an effect. 그러니까 영, 어떤 영향이 있다. <clears throat> 그렇죠? 어. 어, 여기 그쵸? 어, 많은 여기 더 이거 더 쓰면 안 되는 거 그죠? 음. 어, 많은 부정적인 어, 영향이 있죠. 기후 <clears throat> 이거를 이제 포함해서 어, rising sea levels, 이게 해수면 상승, 그죠? 어, 그치. 어, 해수면 상승하지. 어, 이제 온난화 때문에 이제 빙하가 녹아서 상승하면은 이제 조금 어, 낮은 지역은 이렇게 어, 범 이렇게 홍수가 나죠. 어, 근데 이거 하는 <clears throat> 위협하죠. 많은 어, 세계의 많은 부분을 위협하는. 자, 어, 이 중에 하나인 이름 나왔어요. 그죠? 그러니까 약간 이제 예시죠. <clears throat> 자, 이러한 중에 하나 이거라고 불리는 뭐 순 뭐라고 불리는 는 어떤 지역인데, 자, on the coast of Bangladesh.
해안가?
<clears throat> 그쵸. 방글라데시 해안가에 있는 어떤 지역인데, 어, 이게 inhabited, inhabit이 원래 거주하다. 아, 그죠? 그래서 거주되는 뭐 입장에서 얘가 얘를 꾸며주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게 지금 피피가 나온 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이게 중요합니다. 어, inhabit 거주하다인데 저 지역 입장에서 거주 당하는 거니까. 어, 뭐 a large number of 아주 많은 <clears throat> 호랑이들이 에 의해서 서식되는 어, 뭐 그거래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얘가 호랑이가 되게 많다. 그래서 벵갈 호랑이라고 할 수 있는. 자, 만약에 지구의 어, 바다가 어, 계속해서 <clears throat> 상승하면 어, 그 이제 해안가에 있는 지역이니까 이 지역이 wiped out. 완전 휙, 어, 그치.
휩쓸려.
wipe out 완전 이제 다 밀어버리는 거야. 이제 쓸려 버릴 수가 있다. 자, 그리고 그것의 호랑이 개체, 그거는 어, 감소될 수 있다. 자, 어떻게나 as much as 뭐뭐만큼이나 많이.
응.
구십육 퍼센트. 아까 했던 그거랑 어 <laughs> 구십육 퍼센트나. 그러니까는 이제 어 완전 진짜 완전 멸 그거죠. 멸종되는 거죠. 자, 이게 continue 계속하다는 둘 다 쓸 수 있죠. 어, 시작하다에서 나온 그거니까. <clears throat> 음, 그래요. 뭐 이거 수동태, 수동태 썼다는 거. 어, 그래요. 그래서 이제 해수면이 계속 올라가면은 어, 이거는 확 다 구십육 퍼센트 어메. By conserving energy. 자, 에너지. 아, 그러나, 그렇죠. 그러나 에너지를 보존함으로써, 에너지를 절약함으로써 <clears throat> 자, 우리는 어, 이 기후 변화를 이렇게 늦출 수 있고, 그리고 이것이 늦출 것이다. 그 이거의 해수면 상승을.
응.
그죠? 그러니까는 전기를 아껴 쓰자 이거지. 그래서 keep uh, switching off the lights whenever you are the last person to leave a room. 하고 아직 안 끝났지? 또 뭐 남았지?
네. 네.
뭐 얼마 남았냐?
이만큼.
어, 그거밖에 안 남. 오, 그래 재밌네. 내일 내일 그러면 사과까지 할 수 있겠다.
와우.
그지?
그러네, 내일 세 시간 하니까. 사과 끝내겠네.
그치, 그치. 사과까지 하면은 오가를 다음 주
민영이는 안 나갈 수도 있죠. 안 나가는 거 아니에요?
뭐가?
민영이는.
아, 그건 이제 어 아마 그럴 건데 한번 이제 물어보고 아무튼 그래요. 어, 그래서 어 그래서 keep ing 어 어 계속 해라.
계속 해라.
어, 자, 어, 그치. 이거 명령하는 거니까 어 이제 그 꺼라 뭐뭐 할 때마다, 그죠? 어, 네가 마지막 사람일 때마다 자, 뭐뭐 하는, 그치?
방을 떠나다.
방을 나가는 마지막을 이렇게 해라. 음. 오케이.
Yes.
어, <clears throat> 그래요. 자, 그러면은 오케이. 됐고 잠깐만 됐고.